미국 수출 의존도가 한 21% 되잖아요. 네, 중국이 한 18%. 그러니까 대안을 빨리 마련하셔야 돼요. 정치적으로 어려운 정국이지만 경제 쪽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빨리 대응을 마련해야 되고, 어제 제가 중국 뭐 큰 틀에서의 경제 얘기했는데 지금 뭐 한국이 중국 경제 걱정할 상황은 아니죠. 우리 발등에 떨어진 불도 못 끄는데 이 환율이 지금 다시 국민연금 일정 부분 노력을 했는데도 일주일도 안 돼서 1486원 갔다가 1452, 3원까지 내렸다가 <laughs> 이틀 만에 1474원으로 다시 돌아왔죠. 이거 밑빠진 물 붓는다는 거. 잘못 쓰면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했죠. 승수 효과가 있게 써야 된다. 물론 선물안 국민은행 했지 그 선물안이 어쩔 수 없이 실행이 됐기 때문에 뭐 내려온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없는데 이 관리 잘 하셔야 돼. 이창용 한은 총재하고 최상목 권한대행 기재부 부총리, 밑빠진 독에 물 붓는 환율 대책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. 왜 안 보이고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1,400원 이하에서 2025년도 기업 활동 가능하다. 78.